안녕하세요. 오늘도 내일도 당신의 소식통입니다. 오징어 게임의 열기가 전세계에 퍼지고 있는 가운데 콜드플레이와 BTS의 콜라보 곡인 마이유니버스가 빌보드 핫100에서 1위에 등극했습니다. 콜드플레이는 방탄소년단의 인기에 힘입어 13년 만에, 방탄소년단은 한 달 만에 1위에 올랐는데요. 한류의 열기가 전세계로 퍼지고 있어서 뿌듯합니다. 그런 와중에 마블 영화감독이 트위터에서 오징어 게임을 보지 말라는 발언을 하고, 일본 배우가 오징어게임 세계 1위를 하자 이대로는 위험하다고 하자 난리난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흥행하면서 감독인 황동혁 감독의 영화들도 같이 급부상을 하게 됐습니다. 도가니에 이어 수상한 그녀에서 800만 관객을 동원하면서 승승장구할 때 본인이 진짜 만들고 싶은 영화를 만든 영화 남한산성. 아쉽게도 재미는 있었지만 흥행에 실패하고 이러한 부분을 발판 삼아 오징어 게임을 만들어 역대급 흥행을 가져왔다는 것에 박수를 쳐주고 싶네요. 구독자 1억 명이 넘는 유튜버 퓨디파이도 오징어 게임을 즐기고 있는 장면이 노출되면서 더욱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미국 빵집에서는 달고나까지 팔고 있으며 F1 공식 트위터에서 오징어 게임을 패러디하며 벤츠 F1 공식 트위터에서도 패러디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우유회사까지 이정재 극중대사에 우유엔 초코우유 없냐는 멘트에 우리는 초코우유 있어요 라면서 광고까지 하고 있을 정도로 인기가 많습니다. 넷플릭스 영국 공식 인스타에서도 다른 작품 3개를 합친 것만큼 오징어 게임이 재밌다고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인기를 이끌고 있는 오징어 게임을 마블 감독은 왜 보지 말라고 했을까요? 알고 보니 시샘에서가 아니라 더빙판으로 보지 말라고 한 것을 강조했습니다. 한국 배우들의 연기가 좋아서 더빙이 그걸 못 살린다고 트윗까지 날린 것입니다. 한국 배우들이 대사할 때 숨소리, 감정, 느낌 이런 게 더빙으로 전달 안 돼서 밋밋하다고 할 정도로 한국의 콘텐츠뿐만 아니라 한국 배우들의 연기력까지 극찬한 것입니다. 오죽하면 중국의 패션 인플루언서가 웨이보에 솔직히 말해 아무런 금기 없는 창작 환경이 부럽다. 오징어 게임을 해적판으로 본 게 자괴감이 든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항상 일본은 일본의 문화가 한국보다 더 뛰어나다고 망상했었는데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적으로 퍼지자 이번에 일본 배우 카쿠 켄토는 일본 엔터테인먼트도 슬슬 한국 문화를 따라가지 않으면 위험하다고 경고를 했습니다. 이런 반응이 유의였을까요? 아니면 정말 오징어 게임의 열기가 일본까지 압도를 했는지 댓글은 오히려 일본 배우를 옹호하는 느낌이었습니다.
반응들을 번역해서 가져오면, 그러고 보니 한국에서 노래 실력 없는 가수나 춤 실력 없는 댄서, 연기 못하는 배우는 찾아볼 수 없었지. 한국 드라마를 보면 연기를 잘해서 드라마에 나올 수 있는 배우구나 라는 게 당연한 것 같은 느낌이에요. 아이돌도 노래를 잘 부르고 드라마에 나오면 연기도 잘하죠. 미숙한 가수와 춤 못 추는 댄서, 발연기의 배우를 아무렇지도 않게 데뷔시키는 일본의 예능계 분들이 세계적으로 특수한 거죠. 미숙한 가수와 춤 못 추는 댄서, 발연기의 배우라도 일본이라면 어쨌든 인기를 얻기 때문이다. 기대하며 일본의 신작 드라마를 보기 시작했지만 최근 대부분 도중에 그만둬버렸습니다. 영상, 각본 퀄리티가 한국 드라마에 도저히 비빌 수가 없어요. 등의 반응을 보이며 대부분 자국을 비판하는 반응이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